을 전체적으로 이끌 진행과 사회를 맡을 통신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의 홍보 마케팅 본부장인 박철민입니다. 또 저도 마찬가지로 인천뉴스의 편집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예. 더 나아가서는 시민연대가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은 5천만 소비자 통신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대다수의 국민들이 전부 참여를 해주거나 아니면 묵시적인 호응을 해주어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고, 그 이전에 우리가 먼저 인천이라는 가장, 왜 수도권 중에서도 인천이냐 하면은 인천이 수도권 3개 지역, 서울, 경기도, 인천 세부를 했을 때 인천이 가장 낙후된 공간입니다. 낙후된 공간이고 의식적으로도 좀 떨어지고 290하기 위한 박차를 가하기 위한 기초 작업을 진행하는데, 이 모임이 인천에서 어느 정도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면 전국 1천만 통신 소비자들의 서명, 가두 서명을 받는데 탄력을 받을 수 있으리라는 믿음하에 인천에서 시작합니다. 단순히 물론 인천 지역 사람들이 호응도가 좋았고 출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인천 지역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라는 지역적인 한계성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것을 떠나가지고 인천이라는 공간에서 기자회견이 끝나고 이제 곧 가두를 통해 가지고 이제 사람들에게 서명을 받아서 100만인 서명운동이 어느 정도 가시적인 성과, 즉 약 한 30만에서 50만의 탄력을 받으면 전국에 있는 지금 저희 그 통신 소비자 생활협동 마찬가지로 가두의 서명운동을 돌입하고, 이 서명운동에 탄력이 받으면 바로 1000만 서명운동에 돌입함과 동시에 중앙기자회견실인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가질 겁니다. 이미 저희들은 1차적으로 시작했거나 아주 단세포적으로 먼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작년과 올해에 걸쳐서 두 번에 걸친 세미나를 했습니다. 세미나를 개최해가지고 통신 소비자들, 그러니까 여기 계신 기자 여러분들도 전부 통신 소비자입니다. 그리고 한 가족이 4인 가족 기준으로 한 달에 내는 통신 요금이 거의 30만 원에 육박하고 넘는 가정도 있기 때문에 이미 그 고통은 당하고 있습니다만, 각계각층에서 개개인의 힘이 미약하고 통신 3사인 SKT, KT, LGT가 벌어들이는 엄청난 수익과 그 수익에서 정부의 세금으로 내는 것이 너무 막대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뒷짐지고 있는 정책에서 또한 개개인의 힘이 약하고 나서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1차로 2차 작년과 올해에 걸쳐가지고 세미나를 통해서 얻은 탄력과 자신감을 가지고 이 운동을 조그맣게 시작합니다. 문을 낭독하기에 앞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들의 면면을 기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1년 반, 2년이 넘는 동안 두 번의 세미나를 거쳐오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자금적인 면에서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힘들었고, 하지만 그것을 다 이기면서 오늘의 기자회견이 있기까지 성원해 주신 데는 물심양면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투자를 해주시고 계신 계양구 신협협동조합의 조은현 이사장께서 지금 저희들의 운동에 동참해 주시고 계십니다.
100만인 서명운동을 시작하며, 첫째, 통신 소비자여 단결하라. 오늘 우리는 이동통신을 비롯한 통신 서비스를 사용하는 5천만 국민에게 실생활과 관련된 중대한 발표를 할까 합니다. 작년 4월 19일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 수림공원이라는 음식점에서 날로 가중되는 가계통신비의 문제를 해결코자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뜻을 모아 통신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을 만들자는 결의가 있었습니다. 이는 거대 통신사와 힘없는 통신소비자 한 사람 한 사람이 1대1로 서비스 이용 계약을 체결하다 보니 최고의 IT 전문가들을 모시고 대한민국 정보통신의 현 주소와 문제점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파악해왔습니다. 전국의 5천만 통신 소비자 여러분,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시장 안에서 뭉쳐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통신사 스스로는 요금을 내리지 못합니다. 고인이 되신 노무현 대통령의 이야기처럼 이미 권력은 시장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젠 정부도 어쩔 수 없습니다. 현 이명박 대통령이 공약을 지키지 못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젠 시민이 직접 시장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공급 독점에는 수요 독점으로 맞서겠습니다. 전국의 5천만 통신 소비자 여러분, 통신 서비스의 공동구매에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뭉치면 통신비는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약정이 남아있는 분들은 약정이 끝나는 대로 공동구매에 참여하겠다는 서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이 참여해 주시고 같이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본요금 70% 인하, 기본요금 3,300원, 통화요금 초당 1.8원, 문자 서비스 15원. 그동안의 기초조사를 통해 검토한 결과 통신 서비스의 공동구매를 실시하면 연간 20조가 넘는 마케팅 비용이 절감됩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통신 3사, MVNO 업체 간 협의한 도매 원가, 이 가격은 통신 3사의 정상이윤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현재 통신료의 54%입니다. 가격 인하를 위해 정부가 의욕적으로 도입한 MVNO 알뜰폰입니다. MVNO 시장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기업과 중소기업 소당 1.8원, 문자 서비스 15원이면 통신사도 소비자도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합리적인 소비자 가격입니다. 우리 통신소비자생활협동조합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한 공동구매, 집단구매를 통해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통신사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데이터 통신과 LTE 서비스의 경쟁 입찰. 스마트폰과 패드를 이용하는 통신 소비자를 위해 각 통신 전문가들로 구성된 공동구매 추진위원회에서 엄밀한 심사 과정을 거쳐 통신사 한 곳을 선정하여 5대 3대 2로 고착화된 통신시장이 사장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통신 3사가 판매하는 3G 데이터 요금이 500메가당 약 1만 5천 원이 넘는 금액을 받고 있지만 이보다 대용량의 데이터를 훨씬 빠른 속도로 전송할 수 있는 완전 무료인 근거리 통신기술 와이파이까지 활용하면 대부분의 광역시에서는 데이터 통신 요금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통신 3사에서 막대한
이용구 상임이사가 질문을 받고요. 나머지 어떤 홍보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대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들 기자 질문을 받겠습니다.
통신사 한 곳을 선정해서 5대 3대 2로 고착화된 통신시장이라 했는데 이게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데이터 요금이나 LTE 요금 같은 경우도 저희가 공동구매를 추진을 해가지고요. 저희들한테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제시하는 통신사, 세 군데 통신사 중에 한 곳을 저희가 선택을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통신 소비자들도 와이브로의 공동구매를 통해 데이터 통신 요금을 획기적으로 낮추겠습니다. 넷째, 단말기의 공동구매. 블랙리스트 제도가 이미 시행되고 있지만 단말기 유통권을 통신 3사가 쥐고 있어 단말기 시장의 경쟁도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중에 돌아다니는 공짜폰도 값비싼 패키지 통신요금에 묻혀 실질적인 공짜폰이 아니라는 것은 소비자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휴대폰 단말기 제조사끼리의 경쟁도 활성화시켜 거품을 하겠습니다. 통신사의 수익 구조와 공공연히 전개되는 현금 지급 마케팅 비용을 요금에 반영하면 충분히 1만 원까지 낮출 수 있다는 데이터와 분석이 나왔습니다. 어디서나 누구나 동참할 수 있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감사합니다. 2012년 10월 16일 통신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일동.